용쳤다고 미친년이라고.
넌 그러니까 왜 잘한다면서 왜 못하고 용천을 떴나?
아니 근데 순간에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그러면 진짜 짜증나는 거지. 우리한테 와서 빙의 걸렸다면 열받는 거지.
선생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은 누구게요?
저요? 저는 부천 보은신당이에요.
네.
음,
그리고 이름은 나연입니다.
김나연. 음.
네. 개명을 여러 번 했답니다. 선생님이. 나 안 했다고 그러다가.
아니 살아서
네. <laughs>
사는 바람에 많은 나라 살아봐.
네. 그럼 선생님. 네. 선생님 있잖아요.
음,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네.
우리 점집에 가면요.
음,
일반인 선생님들이, 아니, 저기 단골들 아니면 이제 점 보러 오시는 분들이 점집에 가면 그 점집에 귀신이 자기한테 옮아오니까 저게 옮아와요 안 옮아와요 자꾸 물어봐요.
음, 음. 어.
네, 그러니까 무슨 감기처럼 쫓아오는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미크론처럼.
지네들한테 할머니 할아버지 간대? 전부들 떠나간대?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해요.
붙어간대? 어.
그러니까 점집에 가면 오나요 안 오나요 그래갖고 전화 점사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오미크론이나 뭐 코로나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 옮겨올까봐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음. 그러면 나는 미국에서 내 어린 시절에 신바뀌는 전 봤을 때 그난 벌써 붙었겠네?
네. 네. 그래요? 왜요?
어. 나는 전화로 좀 봤으니까 우리 엄마한테.
아, 네네.
우리 엄마 친엄마한테. 근데 그 말은 어, 내가 무당이어서가 아니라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음.
옮겨온다는 게?
물론 기가 약한 사람들이 우리한테 와서 점을 볼 때 지기를 받잖아.
네.
표적을 받잖아. 왜 그 사람이 왜 왔는지 뭐 했는지 우리도 느끼고 그 사람도 느껴야 되니까.
네네.
여러 가지 반응들이 오잖아. 근데 그게 따라 붙었다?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뭔데?
그렇죠. 근데 그거를 이해를 못하고 그분들이 따라온다고 생각해요.
여보세요. 여러분들 절대 따라가지 않아요. 그분들은 저를 사랑하고 우리들을 사랑하지 여러분들 사랑하질 않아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왜냐하면요. 해줄 사람한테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일단은 오지는 않는다.
응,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이 뭐 빙의가 된다 그래요.
응,
거기 점집에 가면
응. 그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잡신이게? <laughs> 참네.
<laughs> 빙의가 된다 그래가지고 아 저기 가면 큰일 난다고 막 그러거든요.
퍼주게? 어. 빙의가 되는 거는요. 점집에 와서 빙의가 되는 게 아니라 밖에서 본인들 빙의가 돼서 오는 거지 우리한테.
아 그래서 이제 뭐 막 얘기하고.
그러니까 혼자 와가지고 뭐 미친 또라이짓도 하고 XX 좀 해줘.
네, 네, 삐비삐비, 네, 네.
말 좀 이렇게 해줘. 그리고 또 하나는 지 혼자 지랄 염병 나고, 그리고 또 하나는 혼자 밥 미쳐가지고 혼자서 개 용처럼 막 이렇게 떨고 하는 거지.
음. 삐비비비 네, 네, 삐 그냥 네.
근데 밖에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있잖아.
그걸 왜 그래 왜? 음, 음,
내가 너무 기가 약하거나 신물 모셔야 될 건 아닌데 갑자기 집에 죽은 조상이나 갑자기 죽은 양반이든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어디에 공동묘지를 갔다 왔다.
음, 음, 음,
그럴 일 없겠지만 아무튼 납골당을 갔다 왔다.
음, 음,
아니면 뭐 우리가 뭐 흔하게 숲이라고 하잖아. 길거리든 산에 가든.
음,
그리고 여기서 붙었다.
음,
근데 거기서 붙어왔기 때문에 우리한테 올 때 당신들 그런 표적을 보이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런 행동들을 하니까 우리들은 그걸 가려주는 게 우리 일 아니야?
음. 그쵸.
근데 어디 할머니 할아버지가 빙의야 말이 안 되지.
음.
나 그 말하니까 갑자기 짜증나.
짜증이요?
왜냐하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절대 잡신도 아니고 허주가 아니고 정말 올바르신 신명들이고 또 하나 그 우리들은 이 양반들이 와서 빙의가 됐는지 아니면 무엇 때문에 왔는지를 알려주신 분들이 그분들의 역할인데 그분들이 빙의 걸렸으면 우리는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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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빙의 걸린 거니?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제 귀신이 이제 잘 씌는 사람들이 어떤 유형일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음, 사람이 있어요. 첫 번째 흔하게 말하는 사람들, 기가 약한 사람들.
음. 일반인들이 기가 약하다는 걸 어떻게 알죠?
기가 약한 걸 어떻게 하냐고?
음.
글쎄, 그거 내가 잠깐만, 잠깐만. 그 기가 약하다는 걸 안다는 거는 본인들이 있잖아.
잠깐만.
어디를 갔다 왔을 때 예를 들어서야.
네.
우리가, 다 같이 식구들끼리 예를 들어서, 어, 뭐 식구들, 뭐 할머니가 됐든 할아버지가 됐든 납골당 인사를 갔어.
음, 음,
제삿날이어서.
음,
인사를 갔다 왔는데 남들은 다 괜찮아. 나 혼자 몸이 아프다던가.
음,
갔다 오고 나서 나 혼자 감정 기복이 있다던가.
음,
혼자 땡땡땡 지랄 용천이 난다던가.
음,
그러면 이 사람들은 기가 약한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또 하나 갔다 오고 나서 갑자기 되려던 일이 안 된다던가.
음,
흔하게 얘기하면 그렇게 보면은 그런 사람들은 기가 약한 거야.
네. 음,
그리고 장례식장 갔다 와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일이 생기면 그런 사람들이 기가 약한 사람이라고 제일 먼저 본인들이 쉽게 생각할 수가 있지.
음, 음, 음.
음,
아, 그게 어디 갔다 왔을 때 다른 행동을 한 사람들이 기가 약한데 그런 분들은
내가 원래 했던 행동이 아닌 다른 행동.
귀신에 잘 쓰인다.
씌인다.
그런 분들이군요.
아,
선생님 장례식장 좋아해요?
나 안 싫어해.
싫어하세요? 전 좋아해요.
어,
전 무당이거든요. 난 좋아해요.
난 싫어해.
<laughs>